열왕기하 4장입니다. 선지자 생도의 아내 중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가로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채주가 이르러 나의 두 아이를 취하여 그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한 절을 읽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을 사는데 우리 생활 속에 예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계신다면 그것보다 축복된 일은 없습니다. 많은 학문을 갖추고 경험을 갖추고 재산이 있고 위치가 있어도 그것 가지고 인생살이에 부족한 부분들이 많고 연약한 부분들이 많은데 예수님이 만일에 우리 속에 살아 계신다면 그것보다 더 좋은 게 없지요. 저는 제가 1962년까지 예수님 없이 인생을 살았고 62년부터 예수님 안에 살았는데 생각해보면 62년 이전에 예수 없이 살았을 때 그때 얼마나 비참하고 처절한 삶을 살아 이해를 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믿고 난 뒤 예수 내 삶 속에 오셔서 나를 변케 하시고 도우시고 역사하는 그 역사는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좋고 아름다웠습니다. 어제 K호텔에서 기업인들 가운데서 특히 저희들 선교 안에 있는 기업들만 뽑은 것 같더라고요. 기업인들이 와서 믿음을 가지고 기업을 하는 어떻게 돈 이야기를 모두 다 감동을 받았습니다. 특히 황효준 장로님께서 부르리 궤양 치료한 그 흉측한 병을 치료해서 특히 이제 한의사들은 병에 대한 원인을 잘 입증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약으로 만들 어려운데 WHO에서 황효준 장로님을 특별히 인정해 주어서 임상 실험을 하도록 했는데 임상 실험이 지금 중간쯤 된 너무 성과가 좋아서 전 세계에 있는 부르리 궤양 환자 또 나아가 나병 환자까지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병 이제 일들이 진행되어 가고 있는데 아직 결과는 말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이제 반됐는데 현재까지 성과가 너무 좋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을 통해 정말 비참하게 병이 들어서 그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을 버려야 할 그런 정도로 비참한 병이었는데 새롭게 살아난 걸 보면 이 시대에 예수님이 오셔서 일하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신기하고 놀라웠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는 항상 주님이 필요하고 하나님 은혜가 필요한데 처음에 사람 어떤 일을 하면 자기 인간 방법으로 하다 대부분 실패한 사람들이 자기를 실패한 걸 경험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그랬고 여기 선지자 생도의 아내도 그랬습니다. 남편이 죽자마자 두 아들에게 사업에 돈을 잘 벌어가지고 남편이 뭐 없어도 잘 살려고 했는데 계획들 안 되고 빚에 완전히 휘말려서 두 아들을 종으로 팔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 도달했습니다.
이 여자가 이 선지자 생도의 아내가 처음부터 하나님을 믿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처음에는 하나님 믿지 못했으면 왜? 하나님보다 인간적인 게 더 좋았기 때문에. 인간적이면 달려가는 사람들 보면 하나님 믿는 게 우스워 보이고 기도해서 응답된다, 하나님 역사는 말도 아닌 소리가처럼 보이지만은 이런 실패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은 내가 정말 똑똑하고 잘났으니까 내가 해서 사업을 해 돈을 벌어보겠다 큰 소리 쳤는데 이 여자가 실패를 했지요. 빚만 잔뜩 져서 두 아이를 종으로 팔려가야 그런 위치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이 여자가 자기 방법 수단 잘 안 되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잘하고 있을 때 하나님 찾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다는 말이 안 돼. 거의 없습니다. 근데 자기가 다 실패하고 무너졌을 때 그때 내가 어떤 것이라는 나 인간을 알게 되지요. 나를 알고 난 뒤에 이제 하나님 의지하는 쪽으로 흘러가는데 이래서 자기가 완전히 실패하고 두 아들 종으로 팔려가야 그런 위치에 있을 때 그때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저들 목회자로 정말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그 전에 좀 믿지. 남편 살아있을 때 정말 어렵지 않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근데 이 여자는 이런 위치 아니었으면 절대로 이 부인은 하나님을 찾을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어렵고 어려워 두 아이가 종으로 팔려갈 위치가 되니까 그때 이제 하나님의 종을 찾아옵니다. 너무 신기한 하나님은 너 전에 교회 떠나갔잖아. 세상 갔는데 왜 내한테 왔어? 거기 가 해. 나 몰라. 그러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의 종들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여자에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위해 어떻게 하랴? 내가 무엇을 도와주랴 물었습니다. 네 집에 무엇이 있느냐 물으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한 병 기름밖에 없습니다. 한 병 기름이 여자 볼 때 시들해 보이는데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여자 능히 건지고 남음이 있는 것입니다. 한 병 기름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피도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 볼 때는 예수님 죽은 그거 나오고 상관있어. 아무 관심이 없는데 아는 사람은 그 피로 죄사함을 받고 있는 게 너무 큰 거죠. 워낙 모두 교회를 다닌다고 하지만 예수님 피를 흘려주셨는데 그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지 못하고 그냥 형식적으로 나가는 기독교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여자는 선지자 생도의 아내는 엘리사의 말을 받아들일 만큼 마음이 낮아져 겸비해졌기 때문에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통계적으로 우리가 머리가 좀 더 똑똑해야 잘 살 수 있는 것보다도 자기를 부인해 선지자 생도의 아내처럼 실패해보고 자기 안 되니까 하나님의 종의 말씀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 받아들이면 은혜를 입는 거지요.
제가 예수님 안에서 60여 년의 세월을 보냈습니다. 60년이 한 일주일 지나간 것처럼 금방 지나가 버렸습니다. 나이도 많고 머리도 하얗고 늙었습니다. 한 번씩 앉아서 옛날에 나 예수님 몰랐을 때도 비참했던 삶, 예수님 알고 난 뒤에 예수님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열매가 일어나게 하고 교회가 세워지고 형제자매들이 구원을 받고 너무너무 복됐습니다. 이제 예수님 안에서 노년을 보낸 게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운전 면허증 갱신하면 치매 검사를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치매 검사를 받았는데 합격을 해서 3년짜리 면허증을 받았다. 3년 후에 다시 치매 검사를 해야 한답니다. 그래서 합격하고 나 너무너무 감사했고, 아, 그래도 운전할 수 있구나. 이렇게 그런데 제가 늙어가면서 사람들 다 비참해지고 소망 없어지는데 예수님이 계시니까 이 선지자 생도가 다 망했는데도 주의 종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니까 너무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줘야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이 많이 낮아져야 은혜를 입을 수 있다. 그 사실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가 마음이 높아 내 생각도 따라서 흘러가서 은혜에서 멀어지는 사람이 없었는지 궁금합니다. 정말 꼭 선지자 생도의 아내는 다 망하고 어려우니까 하나님의 종을 찾아왔는데 언제든지 우리가 하나님께 나오면 너 전에 왜 그랬어? 왜 나를 부인했어? 그렇게 말씀 안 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데 선지자 생도의 아내가 은혜를 입고 두 아들이 정말 기름을 부었는데 기름이 차서 넘치는 걸 보면서 그들도 감격했을 겁니다. 엄마, 기름이 자꾸 나와. 그래, 그래. 나는 하나님을 거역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다. 엄마, 벌써 세 개 독이 가득 찼어. 그래, 하나님은 이렇게 자비가 많으신 분이구나. 겸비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은혜를 입는 모양입니다. 우리가 망하지 않고 겸비해질 수 있고 어려움 당하지 않고 겸비해질 수 있다면 더 큰 복이 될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주님 앞에 우리 모두가 어려움 겪지 않고 나 자신을 발견하고 겸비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 받아들여서 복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